네, 반갑습니다. 아, 아, 십오 분 아, 여러분들 뵈려고 달려왔습니다. 저 그리고 바로 달려 내려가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저 무대를 다시 에이에스를 해가지고 오늘 좀 이렇게 손을 봐야 저녁에 이제 우리 마이클 선교사님 오셔서 예, 야외 무대에서 우리가 이제 그 태풍이 지나간 이후에 예, 화려한 예, 정말 집회가 오늘 저녁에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십오 분 때문에 여기까지 달려왔어요. 예, 그리고 이제 바로 <laughs> 네, 바로 찍고 바로 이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영상, 영상 그 우리 전성규 간사님 그 준 영상, 영상을 먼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이번에 우리 스물두 살 예, 바로 지난번에 우리 한다살 청년 캠프에서 은혜 받고 예, 내려와 가지고서 우리 예, 저기 함께 참여하고 있는 우리 간사님이 이번에 홍보 영상을 찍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strength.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Deep down I know that you're here with me. I know that you can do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laughs> 가기 전. 응? 굉장히, 굉장히 어느 정도 해. 평균은 아름 계속 찍을 거라서 안 시키려고요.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하나님, 저희들이 준비해가며 그것의 임팩트로.
아. 네.
아담과 하와 사람을 만들어. 나랑 생각하는 저기 국가, 백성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와, 밥이 이렇게 맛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니고요. 소설이 아니고요. 실제 있는 역사 이야기인데요. 시우를 만나시오. 딱 저희 목사님 스타일이네요.
지금 시간에 살아남는 걸로 하고 풍선 안 받게 하는 그런 야외
짝짝 서볼까요?
하자면 저는 일단 저희 집이 오남 일녀인데요. 육남매. 육남매. 일 년
그 신을 믿지 않으면 가족들에게, 정말 그 부모님에게.
그리고 또 불교 어떻게 해요? 와, 딱 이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나무아미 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막 이렇게 얘기하는.
Nothing is impossible through you. Blind eyes are open, strongholds are broken. I am living by faith. Nothing is impossible. Yeah. Nothing is impossible. Oh,
아, 지난 어, 이 주 전에인가 다녀온 그 고비캠이고요. 또 이번 토요일에는 예, 오늘부터 저희가 한다살 그 지역 그 권역별 한다살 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창에서 또 저쪽 거제에서 이렇게 반경 한 약 한 팔십 킬로미터 전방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개미 군단들이 모여서 이번 한다살을 꾸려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우리 안양에 있는 그레이스 우리 정 목사님 쪽에서 스물두 명의 아이들과 또 선생님들이 함께 오셔서 지금 한다살을 저희가 진행을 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기 밤, 밤 있죠, 밤. 밤을 언제 가야 제일 많이 주울 수 있을까요? 아, 제가 <laughs> 태풍 이후에 아침에 이 밤을 우리 아이들하고 따려고 딱 계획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아, 세상에 글쎄 그날이 오늘 아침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이제 안양 그레이스에서 온 아이들을 그걸 가서 체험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아, 그걸 못하고 지금 여기 달려왔습니다. 아, 아마도 오늘 이 모임이 더 멋진 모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지리산에서, 지리산 인근에서 목회를 하고 있고요. 약 삼 년여 동안에 닭을 길렀습니다. 예, 소위 닭 목회를 했던 거예요.
야, 하여튼 막 어, 농촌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 서울에 있는 이런 교회들과 연계해서 그런 것들을 했었던 목회자였습니다. 그런데 에, 코로나가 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도시교회나 농촌교회나 아마 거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 년이 지났는데 코로나 이후로 지금까지 열세 분이 교회를 안 나오고 계세요. 예, 가슴 아픈 현실이었어요. 그때 비로소 우리 마이클 선교사님을 제가 방콕에 있다가 마이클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때가 이 년 일 개월 바로 전이었어요. 예, 진짜 방콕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년 일 개월 전에 만나가지고 아, 다음 세대를 하나씩 하나씩 챙겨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 급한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왜 이제야 나타나셨을까? 왜 이제야 아이엠을 만났을까? 그런 아쉬움이 진하게 밀려왔는데, 근데 이 년 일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좀 반응 좀 해주십시오. 이쪽이 반응이 좀 약합니다. 보니까 이 년 일 개월이 지나니까 그런 생각이 싹 없어져 버렸어요. 예, 그때 잠깐 그때뿐이었어요. 그 뒤로 너무 바빠가지고서 너무 바빠가지고 죽겠다가 아니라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 이 경남에서는 제가 다른 사람도 이렇게 뭡니까? 착각할 권리가 있는데 저도 착각할 권리가 있어요. 경남에서 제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아멘 하신 분은 본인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제가 좀 밀리는 곳이 있는데 논산만 오면 밀려요. 야, 논산만 오면 이게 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세대 아이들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 저기에 있는 열두 명의 아이들 가운데서 우리 교회 학교 아이가 몇 명이 있는 줄 아세요? 두 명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농촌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밖에 없는데 무슨 다음 세대를 하겠노? 지금 아마 여기도 분명히 그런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죄송하지만 내가 있는 걸 가지고서 시작하면은 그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근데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영역을 갖다가 우리가 지금 현재 첫 발을 내디딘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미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세대를 저희들이 시작을 했고 학교를 시작하게 되어졌던 거예요. 학교를 시작하고 나니까 이제 그때서부터 비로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서 학생들이 예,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들어와서 보니까 이 아이들이 신앙생활이 대체적으로 어떤 신앙생활이었냐면 민주주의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거창에서 온 놈 다르고, 또 저쪽 어디 김해에서 온 친구 다르고, 이번에 저희가 김해 공군기지 군인들을 대상으로 고비캠을 이번 주일날 가거든요. 예. 근데 그 고비캠에 갔었던 바로 그 전에 한 번 더 김해 공군기지에 가서 우리가 고비캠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연이어서 군인들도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저희들이 이번에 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에, 복지소 여름 그 팔월 달에 했었거든요. 그때 김해 공군기지에 대대장님께서 딸 둘을 학교를 보낸 거예요. 와우.
저 병장인데 좀 가서 만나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또 남의 이야기라고 박수도 안 치시고 참 이렇게 진짜. 아이, 그래 세상에 대대장님이 대대장님이 우리 학교를 오신다니까. 이 딸 둘을 갖다가 거침없이 하이킥 맡겨두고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 일들이 저에게만 생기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동일하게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 우리 문성배 목사님하고 정수희 사모님 오셨습니까? 예, 저 뒤에 오셨네요. 아유, 세상에. 은퇴가 오 년밖에, 아니 오 년씩이나 남으셨어요.
오 년씩이나 오 년씩이나.
예, 오 년씩이나. 어, 어느 날 갑자기 사모님이 전화가 오셔가지고서 이 오셔야 되겠다, 상담 이렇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 먼 거리를 이렇게 오셔가지고서 어, 내용을 이게, 이게 서로 교, 어, 소통하면서 시월 일일 날 저희가 고비캠을 가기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와.
그날 뒤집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 아니, 이때는 박수 안 쳐도 될 때는 꼭 박수 쳐주세요. 이때 하나님께서 너무 멋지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와, 저는 우리 사모님 열정을 보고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세상에 가서 만져보지 않고는 전혀 반응도 하지 않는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 학교를 찾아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이야, 진짜. 제가 그걸 보고 내가, 제가 감동을 받아요. 저도 이제 은퇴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고비 캠프를 간다는 건 아이들을 보낸다는 게 아니라 우리 목사님이 찾아가서 그 교회에 캠프를 해주고 그 교회에 국제학교가 방과후학교가 들어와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끌고 나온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 교회를 살리러 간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작은 교회가 큰 교회를, 시골 교회가 도시교회를 두 명에서 시작한 아이들이 이게 일어나는 거죠. 목사님 십삼 분 남았습니다.
예, 십, 십삼 분 남았습니다.
네, 이 분뿐이 안 썼어요.
아, 예. 고비캠 아직 안 한 교회 혹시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시죠. 고비캠 아직 안 했다.
아, 여기는 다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예, 일부러 제가 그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다 대부분.
예.
고비캠 안 하신 교회들은 고비캠을 가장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여섯 시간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섯 시간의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목사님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멋지게 바뀝니다. 그러니 일단 첫 그 단추부터 잘 끼우셔야 돼요. 그래서 고비캠을 시작할 때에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 뭐 사모님들, 아니면 주변에 있는 교회들 이렇게 해가지고서 다 뭐 하세요? 우리 거제도에서 오셨네요. 아유, 예, 반갑습니다.
또래가 또래를 섬기는 시스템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이들을 가서 섬기는 게 고비캠프입니다.
그렇죠. 네.
네. 아까 했던 일곱 가지의 모든 기능을 아이들이 다 합니다. 그 교사는 선생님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선생님이 직접 돼서 아이들이 하기 때문에 강력한 파워를 갖습니다. 네.
제가 아까 저기 우리 고비캠 사천에 간 거 우리 보여주셨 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그 한 일은 뭐냐면 아무것도 한 일이에요. 제가 유일하게 지금까지 했던 게 버스 운전이었는데 이제 버스 운전도 우리 저기 정관사한테 다 뺏겨버렸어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누가 다 하느냐? 또래가 또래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래가 또래에게 기쁨을 주고 또래가 또래에게 여섯 시간 함께하니 그 뒤에 피드백이 어떻게 돌아오느냐면 그 아이들의 입에서 어떻게 니는 나하고 나이가 똑같은데 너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니? 라는 반응이 나와요. 그러면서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 잔잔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 그 변화가 본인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 전이가 되어지냐면 집에 돌아가서 어머니에게 전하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상주에 저희가 고비캠을 갔거든요. 상주에 갔더니 여기 혹시 상주에서 오신 분 계시나요? 예, 예, 내리세요. 예, 상주에서 고비캠을 갔는데 상주에서 아이 하나가 그 여섯 시간 동안의 기적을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어머니 아버지에게 아빠 나 내일 교회 갈 거야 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집안이 어떤 집안이냐? 어, 일본 어머니, 한국 아빠, 통일교 가정에, 통일교 가정의 아이가 교회를 나온다는 거예요.
아, 아,
이런 것이 바로 우리 아이엠에서의 고비캠에서의 첫 번째 경험하는 기적이 상식이 되는 육 일의 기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섯 시간의 기적을 저는 오늘 참여하신 우리 목사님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아멘.
늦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이제 설득 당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감동이 되어지면 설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모이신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 사모님들에게 제가 무슨 뭔가를 설득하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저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그냥 거짓 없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숲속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연은 여러분 보세요, 순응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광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사, 아멘 안 하시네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광야, 그 광야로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저는 농촌형, 농촌형 이 국제학교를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저 지금 이 평수가 지금 몇 평이나 돼 보이십니까? 예? 아, 천 평. 아, 누가 또 알고 계시네 보니까. <laughs> 저희 땅은 딱 천 평밖에 안 되는데, 예, 뒤에 산은 그냥 공짜로 우리 하나님께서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 뒤에 있는 밤나무는 다 제가 관리합니다. 왜냐하면 관리하는 사람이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은혜의 원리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아이들이, 아이들이 어디서부터 변화의 출발이 되어지느냐? 흙에서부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희 아내가 오 년 동안 여러분 도시 목회하다가 매 해마다 복음병원에 여러분 단골이었어요. 가서 일주일씩 혹은 이주일씩 가서 병원에 입원을 했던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세상에 산속에 들어오니까 병원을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나님께서 옵션으로 서비스로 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야외에다가 무대를 하나 만들었지 않습니까? 무대 영상 보여주시고 이제 저는 마치려고 합니다. 예, 좀 그 더 하겠습니다. 저는 흠이 있다면 마이크 선교사님 말씀에 이 순종을 잘. 영상 보여주시죠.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이거 남의 거예요. 저 번지수가 틀렸어요. 아이엠이 아닙니다. 다른 거예요. 이번에 저희가 고비캠, 아, 복지, 복제소를 십칠 일간 하는 그 어간에 에, 아웃리치를 세 팀을 받았어요. 아웃리치. 아웃리치 세 팀하고 함께 우리 복제, 저기 뭡니까, 아이엠 우리 다음 세대들과 함께 우리가 여름을 준비를 했던 것들이 이제 영상으로 하나가 있었는데, 에, 맨 위에 그 위쪽인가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 두 번째하고 세 번째가 깁니다. 예, 지금 제가 드려진 영상 중에 두 번째, 고미, 아, 그거 같네요. 그거, 그거. 그 밑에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마당에서 아이들과 함께 그날 이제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이 장면을, 네, 이거 안 되면은요, 그 뒤에 사진만 보여주세요. 그 밑에 그 저 무대 사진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 저 무대를 아, 칠 일 동안에 올 여름 행사를 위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저 제작이 또 할 수 있나요? 이런 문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처음 해봤고요. <laughs> 그 다음에 주변에서 도와주신 분들이 용접할 줄 아시는 분들이 와서 다 이렇게 동, 봉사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저 작품이 나왔는데요. 높이 오 미터에 폭이 오 미터에 가로 길이가 십 미터짜리 야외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마이클 선교사님이 일곱 시에 와서 집회하기 바로 한 시간 전까지 조명을 달고 막 이런 작업들을 했어요. 근데 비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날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비가 계속 오는데 이 마음속에서 이, 이 사람인지라 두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야, 이거, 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해야 되나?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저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문자, 카톡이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우비를 준비할까요? 오이? 이게 뭐야? 아니 그러면 지금 이제 비 맞고 지금 야외에서 하자는 얘기 아니야? 해보자는 거야 뭐야 이거? 뭐 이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용기를 얻어가지고 바로 우리 그 교회 단톡에다가 오늘 저녁에는 우비를 입고 비를 맞으면서 저녁 집회를 하겠습니다. 은혜가 되는 밤입니다. 많이 많이 오이소. 다 그렇게 보냈죠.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로 이 상 위에다가 마이크 선교사님 성경책을 펼치셨는데 하필이면 그 위치가 어디였냐면 저 위에 저기 그 유심히 보시면 옆에 여러분 인디안 텐트, 예, 예, 일 분, 일 분 안에 끝내야 됩니다.
목사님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안에 이제 쇼부가 나야 돼.
네, 충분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우리 목사님들은 저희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하셨는데 진짜 다른 분도 하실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지리산이 하면 다 된다.
지리산이 하면 다 된다.
제가 여기, 제가 지금, 제가 다 이미 호구조사하고 왔는데, 여기 남해에서 우리 오신 목사님, 가정, 어디 계시면? 아, 예, 딱 남해 스타일이네, 딱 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 장유제일교회 목사님. 그리고 뺀 나머지는 경상도는 없습니다. 제가 다 보고 왔어요. 이게 지금 오늘날 한국교회 현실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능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십니다.
아멘. 네.
저거 여러분 보세요. 이 그 저거 트러스 지금 저거 해서 제가 제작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목사님 다른 분들은요 그 얘기 자, 진짜 할 수 있나를 보고 싶습니다.
예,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걸 얘기해 주려고 하는 거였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러죠. 목사님 한 천만 원 들었겠는데요 그러더라. 오늘 이 자리니까 제가 알려드립니다.
네, 얼마 들었습니까?
아, 이거 진짜 새 나가면 이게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이백오십만 원 들었습니다.
아, 예.
아니, 박수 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 본 교회도 가능합니다.
네.
꿈이 있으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에 저희 아내가 여러분 일 년 만에 재검하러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갑상선 이 상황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냐? 그래도 우리는 달려갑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죽든지 다음 세대가 살든지 저는 꿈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내가 죽음 직전에 다음 세대에게 설교하고 죽는 게 꿈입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